수학의 생각을 더하다 띵수학 정다움 선생님입니다. 그럼 뭐라고 쓰면 되겠어요? 말해봐. 어렵습니다. 알면 참 좋겠습니다. 쉽게 답을 구해낼 수 있겠네요. 파이팅해서 공부하세요. 17번. 와, 진짜 덥네. 함수 fx는 x세제곱 플러스 ax, x가 1보다 작다. 그리고 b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x가 1보다 크거나 같다. x는 1에서 미분 가능. 무슨 소리야? 쓰러진 거 아니야? 길 가다가? 지금 이상한 소리 나지 않아요? 그죠? <laughs> 갈게요, 여러분. 이 미분 가능성 문제는요, 이게 교과서대로 풀면은요, 하루 왼종일 풀고 있어야 돼요. 맞죠? 내가 한 소리 무슨 소리인지 알아? 잘, 다시요. 미분 가능성 문제는요, 교과서대로 풀고 있으면 하루 왼종일 풀고 있어야 돼요. 그래갖고 그냥 저한테 배운 대로 푸는 게 제일 나아요. 알았죠? 학원에서 배운 대로. 그게 뭐냐면은 1번, 미분 가능성 무조건 연속부터 만들고요. 뭐부터 만든다고요? 연속부터 만들고 2단계 뭐냐면은 좌미랑 우미를 같게 합시다가 미분 가능성 문제를 푸는 방법입니다. 이게 어차피 킬러 문항도 제일 많이 나오니까 꼭 완벽하게 익히시고 있으셔야 됩니다. 미분 가능성, 즉 미분을 가능하게 만드는 방법 1단계 뭐를 만든다? 연속을 만든다. 2단계 뭐다? 좌미우미를 같게 만든다. 왜냐면 여러분들 극한을 배우잖아요. 극한을 배운 다음에 뭘 배우냐면 연속을 배우거든요. 그 다음 연속을 배운 다음에 미분을 배워요. 딱 순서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벤 다이어그램이 이렇게 진행됩니다. 벤 다이어그램 알았죠? 그래가지고 극한값이 존재한다고 연속인 건 아니에요. 하지만 연속이면 극한값이 존재하고요. 미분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면 극한값 존재하는 건 맞는데 연속이라고 미분 가능한 건 아니에요. 이런 말 들어봤죠? 그게 무슨 소리냐면은요. 예를 들면 이런 거다. 극한값은 존재하는데 연속이 아닌 이쪽 부분에 해당되는 애들은 이렇게 생긴 애들. 우극한, 좌극한은 동일하게 있지만 함수값은 없어서 연속이 아니야. 됐죠? 그리고 연속이긴 한데 미분 불가능한 이쪽에 있는 애들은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이미 뾰족이들. 이런 거 무슨 점이라고 해요? 뾰족점, 첨점이라고 합니다. 아셨죠? 뾰족점에서 미분 불가능 이렇게 되는 것까지 정확하게 알고 있으셔야 돼요. 알았죠? 어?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다 참이고 미분 가능하면 극한값이 존재한다 참이에요. 알았죠? 근데 연속 문제 풀 때 어떻게 풀었어요? 좌극한이랑 우극한이랑 같게 한 다음에 함수값까지 같으면 연속이라고 했죠. 그거랑 똑같아. 미분 가능성 문제 풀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요. 우선 연속부터 만든 다음에 좌미우미가 같으면 됩니다. 선생님 좌미우미가 뭐예요? 좌미분계수라고 하는 거고요. 우미는 뭐라고 할까요?
우 미분계수라고 합니다. 아셨죠? 미분계수. 그냥 줄여서 말하는 거예요. 좌미우미, 좌미우미. 뭐라고요? 좌미우미. 시작하겠습니다. 연속부터 만들게요. 자, 얘를 1에서 미분 가능하게 해달래요. 그러면 1단계 연속부터 만든다. 1단계 연속부터 만든다. 그래갖고 1에서의 좌극한 구해보면은요. 좌극한 구해보면 위에 거 써요? 아래 거 써요? 위에 거 쓰니까 1 더하기 a라고 쓰는 게 아주 아름답겠죠? 그쵸? 그 다음에 우극한을 구해야 되는데 우극한을 구하려면은요. 위에 거 써요? 아래 거 써요? 아래 거 써가지고 1을 넣으면 뭐라고 쓸 수 있어요? b 더하기 2라고 쓸 수 있어요. 여기까지 깔끔합니까? 됐죠? 그 다음에 함수값 구해야 되는데 함수값은 위에 거 써요? 아래 거 써요? 아래 거, 등호 있는 거. 그래갖고 b 더하기 2라고 쓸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이 삼총사가 같아야지 전국적으로 연속입니다. 라고 말하니까 이 삼총사를 같게 만들면은 뭐라고 쓸 수 있냐면 띡띡 띡띡이라고 쓸 수 있고요. 1 더하기 a는 b 플러스 2라는 어마무시한 사실을 알게 되죠. 그죠? A 더하기 b는 뭡니까 그러면? A 빼기 b는 1 이렇게 되겠죠. 첫 번째 사실 알게 됐어요. 그 다음에 이 좌미 우미를 원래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해야 되는데 다시요. 좌미 우미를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교과서에서 알려주고 있는데 우리는 그냥 이렇게 한다고요. 그냥 미분해. 뭐 한다고요? 그냥 미분하세요. 뭐 한다고요? 그냥 미분하세요. 그러면은 3x제곱 플러스 a 이렇게 되고요. x는 1보다 작다라고 하시면 되고요. 얘 그냥 미분하세요. 그러면 2bx 이렇게 될 거고 플러스 1이라고 될 거고 얘는 x는 1보다 크다. 차이점 보세요. 차이점이 뭐예요? 등호가 없죠. 등호 없애드려야 됩니다. 아셨죠? 등호가 없죠. 뭘 없애야 된다고요? 등호를 없애드려야 돼요. 왜냐하면 얘 문제 자체가 1에서 미분 가능하냐? 라고 물어보고 있는데 여기에 등호가 있으면은 f'1을 구할 때 여기다 그냥 1 넣으면 답 나와버리는 거잖아. 등호가 있으면. 알았죠? 동의하시는 거 맞죠? 그래서 등호 사라진다라고 그냥 익히시면 돼요. 등호 사라진다. 등호 사라진다. 사라진다. 그리고 좌미를 뭐라고 하냐면은요. 좌미분계수라고 하는데 1보다 작을 때의 극한값이라고 하는 거고 여기다 1 넣으면 돼. 몇이에요? 3 더하기 a라고 써주면 되는 거고요. 우미분계수는 1보다 조금 클 때 미분계수 값이라고 해가지고요. 우미분계수 값은 몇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2b 더하기 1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괜찮습니까? 됐죠? 둘이 같아야지 뭐가 되는 거예요? 좌미랑 우미랑 같아요 라고 하는 거고요. 3 더하기 a는 뭐라고 쓸 수 있어? 2b 더하기 1이라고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넘어가면은 a 빼기 2b는 뭐라고 쓸 수 있겠습니까? 마이너스 2. 그래갖고 얘와 요놈이를 뭐만 잘하면 깔끔하게 끝나겠습니까? 연립만 잘하면 아주 깔끔하게 끝나요. 그래가지고 a 빼기 b는 뭐라고 돼 있냐면은 a 빼기 b는 1이라고 돼 있고요. A 빼기 2b는 마이너스 2라고 되어 있으니까 변변 빼면 되겠죠? 변변 빼면은 뭐라고 쓸 겁니까? b는 3이라고 쓸 거고 여기다 3 넣으면 a는 몇이라고 되겠습니까? 4가 되겠네요. 끝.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됐죠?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y는 절대값 x, 얘로 잠깐만 다시 해볼게요. 이 문제를요, 방금 전에 배운 우리들만의 풀이로 해본다면은요, 얘는 절대값을 푸는 100% 확실한 방법은 양수면 그대로 음수면 마이너스 달고니까 fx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x 또는 x가 양수였다면 그리고 음수였다면 마이너스 달고 튀어나와요. x가 음수였다면 이렇게 해요. 등호는 땡기는 데 넣으면 돼. 괜찮죠? 됐죠? 근데 얘가 0에서 미분 가능할까요? 0에서 미분 가능할까요? 라고 하면 1단계 무슨 성을 따져야 돼요? 연속성을 따져야 되는데 따라오고 있니? 됐죠? 좌극한은 0 넣으면 0이고요. 우극한은 0이고요. 아까 다시 우극한 0이고 좌극한 0이고 함수값도 0이니까 셋이 같으니까 연속 오케이야. 콜? 좀 빨리 했는데. 됐죠? 그러면 뭘 따질 수 있냐면 이제 좌미 우미만 따지면 되거든요. 좌미 우미를 따져야 되는데요. f'x는 어떻게 되냐면은요. 이렇게 될 거예요. 1이라고 될 거고 마이너스 1이라고 될 거고 x는 0보다 크다라고 될 거고 x는 0보다 작다라고 될 거예요. 즉 좌미 우미는 무슨 일이 있어도 1과 마이너스 1은 같아질 수가 있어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좌미 우미가 다르니까 얘는 0에서 미분 불가능이라고 하는 절대값 x V자 그래프가 나오는 겁니다. 이게 1이고 이게 마이너스 1인 거야. 미분계수값이. 안 빨랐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미분 가능성 문제 어떻게 푼다고요? 1단계 연속 만들어라, 2단계 좌미우미. 이것만 잘 기억하면 돼? 안 돼? 돼요. 다음 문제로 바로 갈게요. 18번으로 가겠습니다. x는 1에서 뭐가 하고 싶대? 미분 가능하고 싶대지. 근데 지금 이거 x의 n제곱이죠? 지수 아래 변수 있으면은 몇 가지 범위로 나눠야 돼? 그치? 원래 네 가지죠. 그죠? 네 가지로 나눠야 되는. 기억나요? 이거 x면은요, 범위 나눠야 되잖아. x가 뭐랑 뭐 사이에 있을 때.
Y하고 0.
마이너스 1하고 1 이거랑 또 두 번째 마이너스 1보다 작고 또는 x가 1보다 절대값도 나왔죠. 아주 똑똑한 학생이. 그렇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뭐라고 해야 돼요? x는 1일 때 또 네 번째 뭐예요? x는 원래 마이너스 1인데 이거 안 해도 돼. 지금 이 문제에서. 이거 이해하시는 거 맞아요? 이거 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됩니다. 왜? x는 1에서의 미분 가능성이 궁금하니까 마이너스 1 따윈 나의 관심사항은 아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콜? 아주 좋아요. 그래가지고 극한값을 빠르게 구할 건데요. 간다. Fx는 자, 이 사이에 있으면 limit x의 n제곱은 0으로 가지. 왜냐면 0을 백날 곱해봤자 0으로 가니까. 그쵸? 이거 0으로 가고 이거 0으로 가니까 콜? 그럼 뭐라고 쓸 수 있냐면은요. 2x-1이라고 쓸 수 있는데 지금 이거 안 되면은요. 제발 수열의 극한을 꼭 다시 들으셔야 됩니다. 등비수열의 극한을 완벽하게 마스터하셔야 돼요. 됐죠? 그 다음에 x가 1보다 크다라고 하면 이거 2의 n제곱이니까 얘 어디로 가겠어요? 무한대로 가겠지. 무한대로 가겠지 이거. 무한대로 가겠지. 동의하시는 거 맞죠? 무한대로 가니까 얘 무시당할 거고 무한대로 가니까 얘 무시당할 거고 무한대로 가니까 얘 무시당할 거잖아. 그럼 이것만 계산하면 되는데 이걸 이쁘장하게 지수법칙을 써서 계산하면은 a의 x의 b제곱이라고 쓰겠죠. 이게 fx입니다.
선생님 너무 빨랐는데요. 그러고 잠깐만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잘 봐. limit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a의 x에 n 플러스 b제곱이라고 돼 있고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이고요. x의 n제곱 플러스 1인데요. 지금 x가 1보다 클 때는요, 무조건 무한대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n이랑 결합되어 있는 애는 미친 듯이 큰 수예요. 그러니까 얘는 무시당할 거고요. 얘는 n이 없으니까 무시당할 거고요. 얘도 무시당할 거예요. 마이너스 1 따위는 뭐 무한대 세계에선. 됐지? 이렇게 될 건데 얘만 풀면 되는데 얘를 a 곱하기 x의 n제곱 곱하기 x의 b제곱이라고 해요. 왜요? 밑이 똑같으면 지수끼리 더하니까 n 더하기 b잖아. 그런 상태에서 여기 x의 n제곱인데 이거 수학 수학 날아가니까 a, x, b제곱이라고 쓸 수 있는 거잖아요. 괜찮은 거 맞죠? 되지? 그렇게 될 수 있어요. 1일 땐 몇이 나와요? 그래서?
1
예.
2분의
그렇지. 2분의
1 플러스
2분의 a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1는 거야 x에다가 이것만 따지면 된다고요. 근데 지금 어디서 뭐가 되고 싶대요, 지금? 1에서 미분 가능성이니까 1단계 뭐부터 만들어라? 연속 1단계 연속 만든다. 2단계 뭐 만들어라?
좌미움
천재, 천재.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이 순서만 평생 잊지 않으면 돼요. 평생. 평생 가야 돼, 이런 건. 알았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갖고 1단계 연속부터 만들게요. 좌 극한값부터 구해보면요. 1보다 찔끔 작을 때야. 그럼 1보다 찔끔 작으면 1번, 2번, 3번. 1번에 1을 대입하면 1. 잘했어요. 우극한값은 1보다 찔끔 클 때니까 1, 2, 3번 중에서 몇 번? 2번에 1을 대입하면 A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함수값은 1, 2, 3번 중에서 진짜 1일 때니까 3번이죠? 그럼 얘 뭐라고 쓸 수 있어? 2분의 A 플러스 1. 이 삼총사가 뭐 해야지 연속이에요? 같아야지 연속인데요. A 1이랑 A랑 A 더하기 1을 2로 나눈 거는 같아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결론은 A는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얼마나 좋아요? 19. 좌미음이죠. 그럼 f'x만 구하면 되거든요. f'x를 한번 구해볼게요. 잘 봐요. f'x를 구해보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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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이 미분해볼까? 라고 하면 2가 될 거예요. 그 콜? 그쵸? 2인데 얘는 x가 1보다 작을 때예요. 이쪽만 써도 괜찮죠. 어차피 1이 나의 관심사항이니까. 그 다음에 1보다 조금 큰 얘, 1보다 조금 큰 얘, 1보다 조금 큰 얘를 미분하면은요. 와, 어렵다. AB, A, B, X의 B-1제곱 내리고 뺀다. 가 x가 1보다 클 때야. 그쵸? 1일 때는 나의 관심사항이다 아니다? 이건 아니에요. 1은. 진짜 1은. 됐죠? 태건이 됐음?